여름 극장가의 기대작으로 꼽히는 영화 두 편이 오늘 나란히 개봉했다. 영화 미션 임파서블 의 여섯 번째 시리즈 폴아웃 감독 크리스토퍼 맥쿼리 과 일본 애니메이션을 원작으로 한 인랑 감독 김지운 이 25일 전국 극장에 개봉했다. 미션 임파서블 은 대표적인 할리우드 시리즈물로서 오랫동안 관객의 사랑을 받아왔다. 최고 스파이 요원 에단 헌트, 톰 크루즈 분와 IMF 팀이 행한 모든 선의의 선택이 최악의 결과로 돌아오면서 피할 수 없는 미션을 끝내야만 하는 액션 블록버스터다. 에단 헌트의 감시자로 파견된 CIA 요원 어거스트 워커 역은 헨리 카빌이, 변함없이 에단과 함께하는 IT 전문가 벤지 역은 사이먼 페그가 맡았다. 이 밖에도 빙 라메스, 레베카 퍼거슨, 안젤라 바셋 등이 출연한다. 미션 임파서블, 폴아웃 의 가장 큰 특징은 역시나 액션이다. 대역을 쓰지 않는다는 톰 크루즈의 원칙은 13년째 지켜지고 있다. 톰 크루즈는 지난 16일 열린 기자회견에서 전적으로 관객 여러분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다. 현실적인 액션이 가장 감동이 크기 때문이라고 설명한 바 있다. 인랑 역시 하반기 기대작 중 하나다. 밀정 이후 2년 만에 돌아온 김지운 감독의 신작으로 공각기동대 의 거장 오시이 마모루 감독의 1999년 판 SF 애니메이션을 원작으로 했다. 인랑, 은남 북한 정부가 통일준비 5개년 계획을 선포한 후 강대국의 경제 제재가 이어져 민생이 악화된 한국의 어두운 근 미래를 배경으로 했다. 인간 병기로 길러진 특기대의 임중경, 강동원 분, 친구였으나 공안부로 옮긴 후 적이 된 한상우, 김무열 분. 요령의 여성 이윤희, 한효주 분, 특기대 훈련소장 장진태, 정우성 분 등이 얽힌 이야기를 풀어간다. 이 밖에 한예리, 최민호, 신은수, 허준호 등이 출연한다. 지난 20일 언론 시사회에서 처음 공개된 인랑 의 매력 역시 화려하고 빈틈없는 액션이다. 광화문, 남산타워, 지하 세트 등에서 촬영한 액션은 보는 재미를 선사한다. 국내 관객들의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 적절히 각색한 점 역시 하나의 특징이다. 미션 임파서블, 폴아웃 과 인랑, 은 여름 극장가 기대작으로 꼽힌 만큼 개봉 당일 예매율도 각각 1, 2위를 차지하고 있다. 25일 영화진흥위원회 영화관 입장권 통합전산망에 따르면 미션 임파서블 폴아웃 의 예매율은 55.7%, 인랑 의 예매율은 19.8%다.